입니다. 오늘은 하루티비 채널님한테 보여드리는 영상인데요. 이거는 하루티비님한테 보여드릴 겁니다. 하루티비님 안녕하세요. 다비김입니다. 아까 전에 그거 의무의 링크 그거 드린 거 정말 감사드리고요. 지금도 하루티비님이 드린 것을 그거 의무겐 하겠습니다. 일단 하루티비 채널님이 하는 키로 하겠습니다. 자, 바로 그냥 시급이 없어가지고 다크도날드 불쌍해. 다크도날드 정말 불쌍해. 유유 유유유유유. 정말 불쌍하군. 소리가 안 들릴 수 있으니 하루티비 채널님 양해 부탁드립니다. 소리 다 시끄럽습니다. 이거 소리를 다 줄여도 소리가 난다. 헉 헉. 응? 하루티비 채널님 저 워치. 음? 아, 두 명인데도 해야 되나? 두 명으로 직접 해야 돼. 앙, 감옥기. 히피, 다코다의 히피는 얼마나 센지 보죠. 히피 없을 것 같은데. 자, 나 들어가야지.
말 시키지 마, 방송 중이잖아.
히피인데? 아, 히피인데? 아, 히피인데 왜 하루티비 채널이 왜 히피인데 이러죠? <laughs> 히피인데 이상하네. 히피인데 이상해. 뭐지? 아, 뭐지? 아, 이거 이상한데? 어? 아, 잘못 본 건가, 지금? 아, 11, 11피 였으니까 다시 자, 하루채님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게 되었는데요. 다음에 또 영상을 전송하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. 아, 이거 뭐야? 뭐야? 하루채님, 그럼 이걸 잘 봐주세요. 안녕들.
<laughs>